마지막 인터뷰, 이제 저 강원전을 끝나고 기자님들이 질문을 해서 사실 알았고요. 에프씨서울에 부임해서 한 가지 목표에 대한 부분을 매진하기 위해서 전혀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없을 것 같아서 인터넷은 담을 쌓고 살았고 저한테 과분하죠. 닉네임을 양산해 주시는 분들이 어떤 축구 사랑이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극명하게 보여주는 부분이어서 더욱더 어깨가 무거워지고 더 많이 노력해야 되지 않나 생각하고 있어요. 고민됐었죠. 이 부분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삼 년이 지나면서 여러 가지 성과도 나고 그 안에서의 어떤 새로운 스토리도 준비했던 부분이 있었고, 그런 와중에 에프씨서울로부터 이제 그런 제안이 있었는데, 에프씨서울이라는 브랜드가 주는 무게감은 상당하기 때문에 또 기대감도 팬들이 그 이상이기 때문에 실망을 드리면 어떨까 하는 생각. 그렇지만 그런 상황들을 타파해 나가고자 하는 도전이 필요하다고 느꼈기 때문에 에프씨서울에 와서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 어떤 이런 상황들을 만들어가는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포항전 끝나고 라카에서 이제 선수라고 하는 와중에 제가 이멘트를 했거든요. 이런 멋진 잠재성을 내면에 두고 왜 실망스러운 부분들을 계속해서 만들어 왔는지 이해가 가지 않는다. 우리의 모습이 이런 모습인데 왜 그 잠재성을 아껴놨었냐. 그래서 내년에는 내면에 있는 잠재성만 발휘되고 그 안에서 새로운 부분을 만들어가는 어렵지 않을 거니까 그런 상황에 대해서 좀 더 준비를 하자, 이 얘기를 했었는데 그것이 지금 말씀하신 그런 상황에 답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기강이라는 용어는 저한테 잘 안 어울리는 것 같고요. <laughs> 기강이라는 부분들은 이제 제가 지금까지 지도자 생활을 하면서 저의 어떤 캐릭터가 된 듯한데, 사실은 그런 부분은 필요 없다고 생각하고요. 선문대에 있으면서 그 삼 년의 안식년이 새롭게 저의 제가 하고 싶은 축구, 그다음에 지금까지 해왔던 축구에 대한 재조명을 통해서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이 상당히 저한테는 고마웠던 시기고요. 근데 그런 부분들이 성과가 나는 상황에서 에프씨서울에서의 어떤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졌고, 에프씨서울 선수들의 잠재성이 있는 부분들이 그 외적으로 표출되면서 그 시너지가 나타났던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실례로 말씀드리면 이제 선수들이 그 경기장에서 실수를 하면 예전에는 왜 이런 집중력을 가지고 팬분들 앞에 나설 수 있었냐 하면서 이제 많이 강조했던 부분이 있었는데, 요즘은 일어날 수 있는 실수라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됐고, 그 안에서 어, pressure를 하기보다는 미소가 깃들여지는 그런 부분으로 많이 <laughs> 변했고
사람이 바, 사람이 변했네요.
그래서 저 자신도 사실 실수를 통해서 이만큼 성장했는데 하물며 선수 입장에서 보면 더 많은 실수적인 부분들이 일어날 수 있는 부분들이고 좀 그렇게 이해하다 보니까 미소로서 그냥 넘어가게 되더라고요. 호랑이 감독님들한테 많이 지도도 받아보고 했는데 그 세대는 지난 것 같고요. 요구하는 조건들이 많이 바뀐 것 같고 그 안에서 선수들의 어떤 그 혁신적인 생각을 이끌어내기 위한 부분이 많이 필요할 것 같고, 저희 때와 틀리게 요즘 선수는 팬들에 대한 어떤 에스엔에스나 여러 가지 상황을 이야기를 담아갈 수 있는 그 장이 있어서 팬들의 시선에 좀 두려움도 가진, 갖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그 안에서의 어떤 그 자존감이나 프라이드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항상 준비하는 모습들이 저희 세대와 많이 틀리더라고요. 그 부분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보완할까에 대한 고민만 하면 그 안에서 그들의 내면에 있는 잠재성을 이끌어내면서 좀 더 좋은 스토리를 보여줄 수 있는 세대라고 생각돼서 이제 기강이라는 그런 용어는 팀을 운영하는 부분들은 이제 바뀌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있습니다. 그분들이 절 닮아야죠.
오, <laughs> 세게 나오시네. <laughs>
요즘 랑닉 감독에 대해서 지금 좀, 좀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저도 시즌이 끝나면 리뷰를 하고 이제 내년 시즌에 대한 준비를 하는데, 유명 클럽에서의 성과는 가져오지 못하셨지만 경쟁력을 이끌어내는데 상당히 탁월한 철학을 갖고 계신 것 같아서 그 부분에 조금 어, 요즘은 심취돼 있습니다. 나이 드니까 다 바뀌더라고요. <laughs> 제가 월드컵에 이렇게 기술위원으로 리우에 갔었고 어, 프랑스에 갔었는데, 거기에 그 각국 대표 감독님들을 보면 다 연세가 육십 예 이상 되시고 오십 대 중반을 넘어선 연륜 있는 분들, 모든 경험을 섭렵한 분들이 그 무대에 오더라고요. 근데 그분들은 상당히, 상당히 여유가 있어요. 서둘지 않고, 그리고 선수들에 대한 부분도 존중해주고, 아직은 저는 부족한데 그런 부분들이 저를 변화케 하지 않았나. 아버님이 돌아가셨는데요. 아버님이 운동선수에 대해서 좀 나쁜 시각을 갖고 계셨어요. 중학교 때도 어 사실 테스트를 받아 다녔고 축구선수를 하고 싶어서. 어 근데 저희 때 이제 뺑뺑이라는 걸 통해서 제가 공교롭게도 문일고등학교, 이게 축구부가 있었던 학교로 배정이 됐어요. 근데 공교롭게도 제 그 책상이 선수들이 운동하는 부분을 창문으로 넘겨볼 수 있는 그 포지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축구에 대한 꿈이 계속해서 이제 숙명처럼 다가왔던 거죠.
테스트를 받고 이제 축구를 시작했었는데, 어, 이제 아버님이 또 반대를 하셔서 제 의견에 대한 부분의 존중을 아버님한테 부탁드렸고, 그 부분을 이제 흔쾌히 이제 허락하셔서 이제 그때 운동을 시작했었죠. 근데 그때 축구를 안 했으면 지금도 아마 후회하고 있었던, 있었을 것 같고요. 어, 그 부분에서는 아버님한테 너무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어요. 아버님과의 약속이었죠. 축구를 하겠다고 이제 아버님한테 허락을 받았고, 축구를 통해서 아버님한테 감사의 표현을 하고 싶었는데 기회가 주어질 수 있는 부분들이 유일하게 인천 전문대에 가서 축구라는 방법밖에 없었거든요. 예, 그래서 거기를 선택하게 됐고요. 하루에 네 번씩 훈련을 했어요. 새벽, 오전, 오후, 밤. 그 시절에는 보통 하, 하루에 두 번 정도, 많게 세 번 정도로 훈련하는 시기였는데 네 번 정도 훈련을 했고 리프팅을 다섯 개를 못했었는데 여섯 개를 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었던 기-, 기억이 있습니다.
점점점 올라가서 몇 개까지 했습니까?
지금도 잘 못합니다. <laughs> 아시다시피 저희는 다른 팀들과 틀리게 저희는 사실 위기 상황을 마지막 한 경기 남겨놓고 벗어날 수 있어서 사실 그 부분에서 심도 있게 논의를 못했었고 고민도 못했었는데, 이제 그 이후에 이제 일정 부분 계획을 가지고 실행하고 있지만 사실 녹록지 않다. 타 팀들은 안정권에 있으면서 발빠르게 이십이 년을 준비하고 있는데 저희는 그렇지 못해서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고요. 근데 선수 구성에 대한 부분들은 저희 이제 에프씨 서울에 대한 프라이드의 존재를 분명히 알고 어떤 메시지에 대한 부분을 줘야 되는지에 대한, 어, 자존감도 있어야 되고, 그런 의식이 있는 선수들이 우리와 함께 새로운 스토리를 만들어갈 준비가 되는 그런 선수라면 언제든지 환영한다. 예. 지켜보시죠. <laughs> 준비 과정이라는 부분들이 어디까지인지에 대한 부분이 사실 가늠이 안 돼서요. 지금의 이런 시간들이 소중하게 간직되고 이렇게 계획이 이천이십이 년을 살찌우기 위해서 준비가 잘 된다면 그 이상의 결과도 오겠지만, 지금의 이런 준비 과정들의 아직은 과정 중이어서 뭐라고 정확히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관심을 갖고 어, 기대를 갖고 지켜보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